Good morning 선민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7월 21일에 인조이로 돌아왔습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덥죠? 이제 한 달 동안은 굉장히 불볕더위가 계속될 것 같아요. 선풍기 에어컨 틀어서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저 두 분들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언젠간 집 밖에 나오겠죠. 이분들하고 이분들 여기 어디죠? 가야아파트랑 산들주택 두 군데 앞에 기다리면서 나올 때까지 기다려봐야 되겠어요. 가야아파트 한번 다시 가볼게요.
마틴 소피아, 이분 딴 분이네요. 다들 어디 갔죠? 집에 아무도 없네요. 아, 자는가요? 네, 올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언젠가 오겠죠. 누구예요, 여기? 호영범님. 어? 자고 있었. 아, 다른 집 왔어요? 잠깐만요. 엉뚱한 데 오는 것 같은데요? 가이 아파트. 아, 엉뚱한 데 왔군요. 102동 가야 되는데 105동 왔어요. 아, 어쩐지 이상하다 했는데 딴 데 잘못 왔어요.
아, 백이동은 여기 있네요. 우리 춘니 아무도 없네요. 어? How are you? 나머지 사람들 어디 갔어요? 한 명 밖에 나갔는데 나오나요? 안 나옵니까? How are you? 한 명이 나갔잖아요. 언젠가는 오겠죠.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뭐. 이거 패치한 이후로 맨날 거울 보고 얘기한다 하더라고요. 거울 보고 얘기하지 말고 차라리 스마트폰을 하게 만들지. 어, 나왔다, 나왔다. 같이 가요. 아, 드디어 나왔다. 안녕하세요. 바쁘대요. 빨리 쫓아가야죠. 바쁘대요. 안 돼. 저기요.
설마 인사 안 되는 건 아니겠죠? 어? 아, 이러면 큰일 나는데요. 왜냐하면 지하철 타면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지하철 타지 마요. 안 돼. 지하철 타지 마요. 아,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어? 지하철 안 탔어요? 아, 집에서 나오면 뭐합니까? 학교지, 학교. 다 나갔네요, 또. 아무도 없어요. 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죠. 집에 언제쯤 올까요?
마냥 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쉽지가 않네요. 누굴 기다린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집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아, 아니네요. 6시까지만 한번 기다려볼게요. 집에 왜 안 오죠? 어! 고인종 왔어요. 아, 안 돼! 제발! 아, 안 돼! 드디어 인사됐습니다. 와.
와, 고윤정이 고윤정 우리 탤런트랑 인사했어요. 안돼, 들어가지 마세요. 안돼. 나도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 와, 성공. 연예인하고 이제 연예인 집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와, 우리 고윤정.
Juroji, Tetie.
Philly?
Koinzi. Lisanu.
Kama.
Mabondo.
Yolito. Oh.
Tilia.
자, 이제 성공의 고윤정이랑 이제 얘기했기 때문에, 장원영도 있어요. 장원영. 안녕하세요.
Huh?
Nasha Crepe.
Vitro Saranta?
Maji. Voni.
Nexi Ruchini. Living Ninabu.
Brata Pivili.
아, 여러분 드디어 제가 연예인이랑 친해졌습니다.
Good. No. Zoo.
Zifon.
Rali.
Juni Kaniboya.
오늘도 여러분들 정말 선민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우리 가야아파트 102동 가서 꼭 우리 일본인 친구들과 친해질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Goodbye 선민TV. Good night 선민TV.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